제가 이 전에도 한번 우리 인천 시당을 방문한 자리에서 기자 간담회를 가졌는데 이 질문, 똑같은 질문을 받았습니다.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과거에 우리가 이제 서울, 인천 구별 없이 그렇게 살아왔던 시절에는 쓰레기 매립지를 인천에다가 이제 두었는데 지금은 이제 각 지역마다 자기 책임 하에 이런 주민 복지와 행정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쓰레기 처리라고 하는 거는 발생지에서 처리한다는 대원칙으로 돌아가야 되고 또 인천 시민들께서 반대하시는 이 쓰레기 매립지의 존치라고 하는 것은 제가 차기 정부를 맡게 되면 반드시 임기 내에 총리실에 딱 일을 맡겨가지고 대체 매립지를 확보를 해서 하여튼 임기 내에 반드시 이거는 이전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렇게 또 말씀을 드렸고요.